열왕기하 8장 16절에서 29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합과 여호사밧의 결혼 동맹에 의해 아합의 사위가 된 남유다의 제5대 왕인 여호람의 통치와 남유다 제6대 왕인 아하시야의 통치를 묘사합니다. 16절에서 24절은 유다왕 여호람의 통치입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라 불리는 요람이 북이스라엘 다스린 지 5년째 되는 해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남유다의 왕위에 오릅니다. 여호람은 여호사밧이 죽기 전에 왕위에 올라 5년 정도 섭정으로 다스리다 32세부터는 단독으로 8년간 통치했습니다. 18절은 여호람이 다윗의 길이 아닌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왕들의 길은 여로보암부터 시작된 북이스라엘 왕들이 걸어간 길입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 우상을 세우고 그것을 중심으로 독자적인 종교 제의를 제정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레위 자손이 아닌 평민 중에서 제사장을 임명하여 자기에게 종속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절기 중 장막절에 대체될 수 있는 다른 절기를 자기 마음대로 새롭게 제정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왕들의 길이란 여로보암에 의해 촉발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종교적 타락과 범죄의 길을 의미합니다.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라는 것은 여호람이 유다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 왕들처럼 우상을 숭배하되 아합의 지파에 속한 왕들처럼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여 우상 숭배 악을 행했음을 강조합니다. 여호람은 하나님을 버리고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와 결혼하여 그들의 악행을 본받았습니다. 더 강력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혼인동맹을 맺었지만 오히려 더 악한 나라를 만드는 우상동맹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연합이라고 한 단어는 항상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무슨 가치를 위한 것인지 그것에 따라 더 큰 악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와 연합할 것인가, 어떤 목적과 가치를 위해 연합할 것인가를 항상 물어야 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연합은 진정한 하나됨이 아닌 야합에 불과하여 파멸을 부를 뿐이었습니다. 18절 하반절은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묘사합니다. 전지전능하시고 불꽃 같은 눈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든 행위들을 바로 눈앞에 바라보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여호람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성도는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어도 지극히 작고 은밀한 죄악까지 세밀하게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눈은 결코 속일 수 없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는 신전의식을 가지고 있을 때 죄를 피할 수 있고 더욱 적극적으로 의로운 삶을 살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호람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남유다를 바로 심판하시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와 후손에게 항상 득부를 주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기억과 변치 않는 사랑, 즉 헤세드는 유다 왕조는 물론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은 오늘도 우리를 살게 하는 정체성의 근간임을 날마다 고백해야 합니다. 20절에서 22절은 여호람의 통치 기간에 유다가 멸망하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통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셨습니다. 여호람 당시 유다의 지배를 받던 에돔이 반역을 꾀합니다. 에돔은 오래전 다윗이 정복하였고 그곳에 수비대를 두었습니다. 그런데 여호람 때에 유다의 통치를 반기를 들고 자신들의 왕을 따로 세운 것입니다. 여호람이 이들을 진압하기 위해 모든 병거를 출동시켰지만 오히려 애굽 군대에게 포위를 당했다가 겨우 빠져나와 해건할 정도로 국력이 약화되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립나도 유다를 반역하고 그의 지배에서 벗어납니다. 역대기에 따르면 블레셋과 아라비아 사람들의 침략으로 인해 재앙과 여호람의 병까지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의 침략으로 왕궁의 모든 재물을 약탈당하고 여호람의 아들들은 다 살해되고 그들의 아내들은 빼앗기고 막내 아들 아하시야만 살아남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모든 아들을 잃어버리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지만 다윗에게 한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아하시야를 살려두십니다. 여호람은 죽기 2년 전에 창자에 불치병이 들어 심하게 앓다가 결국 창자가 빠져나와 죽게 됩니다. 이 재앙들 모두 여호람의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엘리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25절에서 29절은 유다왕 아하시야의 통치입니다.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가 22살의 아버지를 이어 유다의 새로운 왕으로 등극하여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통치합니다. 26절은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라고 언급하므로 아하시야 역시 아버지 여호람처럼 어머니 아달랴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지 못했음을 강조합니다. 그는 아합 가문의 사위로 아합 가문의 길을 걸으며 아합 가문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성경은 아하시야의 어머니의 이름과 그녀의 가문을 계속하여 언급하며 악한 세력과 연합이 얼마나 큰 죄악의 파급 효과를 가져오는지를 지적합니다. 결혼 관계를 통한 배교와 심각한 우상숭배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여호와에 대한 배교의 방법과 정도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다른 것이 있다면 남유다에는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은혜 언약이 왕들의 행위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적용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목숨을 부지하고 왕좌까지 얻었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살아야 하지만 그 은혜를 아하시야는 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아랑곳하지 않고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전쟁터에 나갑니다. 요단 동편 길르앗의 한 성읍이요 왕의 도로가 지나는 상업과 교통의 요지인 길르앗 라못을 아람의 공격으로부터 지키기 위함입니다. 이 전쟁에서 북이스라엘 요람은 부상을 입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던 아하시야는 문병하라고 이스라엘로 내려갑니다. 병이 생기다라고 하는 표현은 열왕기에서 특별한 의미를 강조할 때 사용합니다. 자연적인 질병이나 우연한 사고를 통한 부상이 아닌 대부분 여호와를 배신하고 우상을 숭배한 왕들에게 하나님께서 일종의 징계 수단으로 주시는 병을 표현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요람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부상을 입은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가문의 멸망에 선포가 된 상황에서도 회개하지 않고 우상 숭배길을 계속 걷는 아합 왕가의 후손 요람을 심판하기 위한 하나님의 의도적인 징계라 할 수 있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친밀한 교류는 남유다의 종교적 타락을 가속화시켰을 뿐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인간은 죄인이기에 죄를 가까이 하면서 죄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은 불가능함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민족의 고유한 명절 추석입니다. 죄와 가까워질 수 있는 자리를 멀리하고 하나님과 말씀과 은혜를 가까이 할 수 있는 자리를 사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서 있는 그곳이 죄의 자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말씀과 은혜 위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